재벌 회장님께서도 직접 찾아다닐 만큼 귀한 백 년 이상 된 산삼. 그런데 이제 이 귀한 산삼을 누구나 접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믿겨지시나요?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, 세계 최초로 백 년 된 산삼 복제에 성공한 명인 덕분인데요. 이분은 산삼의 명인이라 불리는 안헌식 박사님입니다. 박사님은 놀랍게도 산삼 디엔에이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복제하는 데 성공하셨고, 이 귀하고도 신비로운 백 년 이상 된 산삼을 현대 기술로 재현해낸 브랜드 백진삼을 이끌고 계십니다. 박사님은 세계 최초로 디엔에이 지문분석법을 개발해서 진짜 산삼과 가짜 산삼을 구별할 수 있게 만드셨어요. 삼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십이 개국을 직접 돌아다니며 최상급 산삼과 각 지역의 진귀한 삼 약 팔백오십여 뿌리를 수집하셨습니다. 연구비만 무려 천억 원에 달했죠. 그만큼 치열한 연구 끝에 마침내 세계 최초로 백 년 된 산삼 복제에 성공하셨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? 이제 더 이상 심마니가 목숨을 걸고 산삼을 캐러 다닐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.